어떠십니까? 이거 딱 <laughs> 내용만 딱 들으시면은. 네, 좀 이상한 점이 좀 느껴지나요?
잘 모르겠네요.
아직까지는 잘 모르시겠나요?
예, 예, 예.
이 땅의 주인은 이제 김건희 여사의 일가 땅입니다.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소설 쓰기로 의혹 부풀리기에 몰두하지 말고 자신 있으면 정식으로 국토부 장관이 저를 고발하십시오. 수사에 응하겠습니다. 만약에 그 결과 제가 김건희 여사 땅이 거기 있었다는 것을 이 사건이 불거지기 전에, 이 사건이 불거지기 전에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인지하는 게 있었다고 한다면 저는 장관직을 걸 뿐만 아니라 정치 생명을 걸겠습니다.
준비됐어? 까볼까?
어, 최근에 이제 저희 의원실 제보 중에 이 지가를 올린 아주 특별한 기술들이 좀 제보가 된 게 있어서 이 땅들이 이십 년 정도 지나고 나니까 가격이 한 오십육 배 정도 상승을 합니다. 어떠십니까? 이거 딱 <laughs> 내용만 딱 들으시면은. 네, 좀 이상한 점이 좀 느껴지나요?
잘 모르겠네요.
아직까지는 잘 모르시겠나요?
예, 예, 예.
이 땅의 주인은 이제 김건희 여사의 일가 땅입니다.
사쿠라네? 사쿠라야?
저도 처음 제보를 받고 나서 이게 과연 무엇인가라고 살펴봤는데 양평군으로부터 전체 데이터를 받아가지고 전체 조사를 한번 해봤어요. 토지대장을 분석을 해보니까 중부 내륙 고속도로 건설을 하고 있는데 김건희 여사 일가 보유 중인 필지가 이 인근에 있고 전체적으로 여덟 개 필지가 있습니다. 천 다시 이, 천 다시 칠, 천 다시 팔, 천이, 천이 다시 일, 천이 다시 이십일, 천이 다시 이십이, 이십삼. 자, 그래서 정리를 좀 할 텐데요. 저 노란 부분이 접도 구역입니다. 접도 구역 내에 토지 형결, 형질 변경을 첫 번째는 이후에 한 필지들이 발견이 됐고, 두 번째는 직전에 형질 변경을 한 정황들이 분석이 됐습니다.
제가 오늘 갔다 왔잖아요. 오늘 실제로 여기까지 갔다 왔어요.
네네네.
산이었어요, 지목이.
예.
근데 언젠가 대지로 또 변경됐고, 왜 대명으로 변경되어 있습니다.
아, 지목이 바뀌었어요?
아직 개발허가 난 건 아닌데.
와.
아, 지목
어.
그 다음에 하더라고요.
바꾸는 게 진짜 힘들거든. 아니, 그 저 지목이라는 게 진짜 그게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러니까 사, 임야에서 뭐 대지로 뭐
어, 지목 변경.
그렇죠.
이거에 따라서 땅값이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지목 변경이 되게 힘들고 그거 하려고 막 지금 별별 짓을 다 한단 말이에요.
어.
네.
어.
야, 근데 지목이 변경됐어. 임야에서 대-, 대지로.
일단 대지로 변경돼 있어요.
그거는 팩트죠.
어, 그럼요.
흔히 괜히 또 뒤, 되치기 당하지 마시고 다 하고 왔죠.
그리고 아유, 팩트 체크 다 하고 왔다니까요.
진실의 방으로. 진실의 방으로.
자, 여기서 의혹이 두 가지가 발생하는데, 첫 번째는 산지 전용 허가 없이 형질 변경을 했다면 산지법 위반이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대답은 했어요. 네, <laughs> 네네.
아, 예, 말씀을 하십시오.
도로법상 접도구역의 토지 형질 변경은 금지가 돼 있죠.
아, 확인해 보시. 아, 그렇다고 확인해 보셨을 테니까 말씀하십시오.
금지돼 있어요. 아, 이건 뭐 확인, 네, 금지돼 있습니다.
예.
자, 여기에는 제가 볼 때는 양평군의 특혜가 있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동영상은 틀 수 없도록 돼 있어서 당시에 양평구청장을 맡았던 김선교 현 의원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어요. 장모님 때문에 김선교 고생을 했다. 이거 너무나 잘 알고 있다. 뭐 때문이냐? 허가 잘 내주고 민당에서 없는 것도 있는 것처럼 흔들어대고 등.
내일 제가 대통령 당선인하고 점심 먹으러 갑니다. 제가. 그리고 장모님 때문에 김선교가 고생한다는 걸 너무나 잘 알아요. 야, 김의원. 나하고 육십 년생이니까. 야, 김의원. 아유, 당신만 보면 미안해. 어? 왜? 그게 인간 알잖아요. 괜히 허가 이렇게 잘 내주고, 괜히 허가 이렇게 잘 내주고, 대통령 후보로 나오니까 민주당에서 그냥 없는 것도 있는 것처럼 흔들어 대고.
자, 이런 부분들을 검토해 봤을 때 양평군에서 특별한 혜택을 주지 않았다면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까? 물론 대답 안 하실 건 아닌데 이거 이렇게 봐주지 않고 어렵겠죠? 다른 게 아니라 이와 같이 불법적인 사안들이 있을 때는 장관님 말씀하신 사안들도 있고 위원회나 국토부 차원에서 관련된 부분에 대해 점검 및 검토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후에 지금 현재 저희가 그 의원실에서 발견한 이 부지들에 대해서 우리 위원회 차원에서라도 반드시 이 불법 사항들에 대해서는 파악을 하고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 이 사안들을 위원회 차원에서 논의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건이 불거지기 전에 조금이라도 인지하는 게 있었다고 한다면 저는 장관직을 걸 뿐만 아니라 정치 생명을 걸겠습니다.
확실하지 않으면 승부를 걸지 마라, 이런 거 안 배웠어?